오늘 본문 말씀은 스가랴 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스가랴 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스가랴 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사 년 아홉째 달 곧 기스레월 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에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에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으냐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푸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지난주 본문 말씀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지도 아래 바벨론으로부터 일 차 포로 귀환한 유다 백성들은 예루살렘에 도착한 지 이 년이 되던 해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들과 주변 민족들의 방해로 인해 중단이 되었고, 그로부터 십육 년이 지난 다리오 왕 제이 년 학개를 비롯한 동시대 선지자 스가랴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스가랴에게 여덟 개의 환상을 보여주시며 성전 재건과 더불어 유다 백성들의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이 환상들은 단순한 성전 재건의 재촉이 아닌 죄의 회개를 통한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관계 회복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일하심을 의미합니다. 이어지는 오늘 본문 말씀은 유다 백성들은 스가랴에게 임한 하나님 말씀에 힘입어 십육 년 동안 중단된 성전 재건축을 시작한 지 이 년이 되던 해 다리오 왕 제사 년 스가랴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베델 사람이, 여기서 베델 사람이란 포로로 귀환한 유다 백성들 중 북이스라엘과 남유대 경계인 베델에 거주하고 있는 유다인들을 뜻합니다. 베델에 사는 유다인들은 성전이 재건되고 있는 예루살렘에 사람들을 보내 삼 절 말씀, 종교자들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금식에 관련된 질문을 합니다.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에 함락되어 예루살렘 성전이 불탄 사건을 기억하기 위해 칠십 년의 포로 기간 동안 오월과 칠월 애곡하며 금식을 행해왔습니다. 그런 그들이 십육 년 동안 중단된 성전을 재건하고 기초를 세워가며 그동안 행해왔던 금식을 계속해야 하는지 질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스가랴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지난 칠십 년 동안 금식하며 애곡한 것이 진정 나를 위하여, 나를 생각하여 한 금식이냐? 하나님께서는 이어 질문하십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도 너희 스스로 만족하려고 먹고 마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는 질문하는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동안 그들이 행해온 금식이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그들의 위안과 만족을 위한 것은 아닌지 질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의 중심을 원하셨습니다. 형식이 아닌 진정한 순종을 원하셨습니다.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나는 지금 누굴 위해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위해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평안은, 하나님의 위로는 우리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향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진실되게 순종할 때 내려오는 것임을, 주어지는 것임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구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합니다. 너희는 공정한 재판을 하여라. 서로 관용과 자비를 베풀어라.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가난한 사람을 억누르지 말고 동족끼리 해칠 생각을 하지 말아라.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기 이전 하나님께서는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 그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정의를 행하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며 서로 해하려는 악한 마음을 품지 말고 죄로부터 회개하고 돌아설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유다 백성들은 선지자들을 통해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했습니다. 등을 돌리고 귀를 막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금강석처럼 단단하게 굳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유다 백성들에게 크게 진노하셨습니다. 십사 절 말씀, 그렇게 결국 유다 백성들은 참혹한 결과를 맞이하였습니다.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주신 아름다운 약속의 땅은 그렇게 아무도 오가는 사람이 없는 폐허 거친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포로기 이후의 유다 백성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길을 걷는 것이 아닌, 외형적인 행위가 아닌 그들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길 바라셨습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길 바라셨습니다. 그들의 일 순위가 하나님이 되길 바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언약 백성인 우리에게 동일하게 질문하, 질문하십니다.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동일하게 바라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 회복의 말씀을 지키시기 위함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의 일 순위가 하나님이 되길 소망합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유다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회복의 말씀이 우리에게도 풍성히 임하는, 온전히 임할 그날이 가까이 다가왔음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저와 성도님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의 일 순위는 무엇입니까? 내 마음의 중심은 누굴 향해 있습니까? 이 모든 답이 하나님 한 분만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